예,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쉬는 날 일요일이라서 이 뚜벅이 양봉 벤더 어부님 아시죠? 예, 어부님한테 찾아왔는데 어부님이 아주 좋은 것을 하나 만들었다고 소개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선배님, 이게 뭡니까?
아, 산에 설통 놓으러 갈 때 그냥 들고 가기 힘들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설통 지게 하나 어제 그 남는 시간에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 베니아판 그 남는 거 어디 구석에 있는 거 하나 가져와가지고 여기 사각 파이프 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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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용접을 하셨네요.
용접해가지고 이렇게 이 줄은 이 깔깔이 <laughs> 뭐 못 쓰는 거,
네. 아, 깔깔이에 줄을 달았네요.
예, 못 쓰는 거 잘라가지고 그래가 이래가 산에 올라갈 때 여기다 벌통 넣고.
네. 아, 여기 사이즈가 벌통이 들어가는 겁니까? 아니면 설통만 들어갑니까?
예, 딱 설통하고 벌통 같이 넣도록 그래 주문했어요.
아, 설통 사이즈와 벌통 사이즈가 맞게 들어가는데, 선배님 죄송하지만 빈 벌통 있습니까?
예.
한번 나와볼 수 있습니까?
아, 이 빈 벌통?
예.
자,
아, 설통을 놓을 때?
딱
아, 요렇게 해서 지게 한번 지보시겠습니까?
<laughs> 예.
어떻게 다, 그러면 이게 한 통만 지고 갑니까? 설통 할 때 몇 통 지고 가십니까?
아이고, 두 통만 지죠. 뭐 힘이 들어가지고 뭐 많이 <laughs> 하겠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 들고 가는 것보단 편하니까. 아, 이런 설통지기를 만드셔서 이 가시는데, 오, 좋습니다. 제가 뒤에 한번 타도 되겠습니까? <laughs> 아, 예. 오늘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우리 선배님이 설통을 만들어서 설통을 이렇게 지고 가신다는 것을 보여드렸는데, 선배님 오늘 그러면 제 여기가 이제 선배님 봉장인데, 그러면 오늘 제 봉장에 가서 제 봉장에는 뒤에 이 산도 좀 있고 해발 한 400m가 되는데 거기 한번 설통로로 한번 가시죠.
예. 네, 갑시다.
아, 그러면 오늘 설통로로 한번 가신다고 하는데 설통로로 가는 장면까지 또 만드는 방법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그러면 설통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면 선배님 오늘은 그 양봉통을 설통을 놓지 않고 한봉통 설통을 놓으실 거죠?
예. 예, 예.
우리 양봉 18년 선배님하고 이 설통 작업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 설통을 한봉이죠, 한봉. 한봉 설통을 만들어서 이 한봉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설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센터를 30에 24로 맞춰놨습니다. 네, 방금 나무를 자른 거 이제 톱질을 이렇게 놨는데 여기에다가 소문을 넓이로 가위쇠 찍어 놓고 나름 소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정도면 벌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높이가 되니까 샘플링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됐고요. 통을 만들어서 그대로 여기 위에 올려야 되겠다. 지금 소문 없이 만들어야지 대박 1층, 2층이 됐다. 그죠? 자, 이제 설통을 놓으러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출발하시죠. 네, 이제 양봉장에서 설통을 우리 선배님이 지시고 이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양봉장에 살짝 둘러보니까 오늘 장수말벌이 달겨들어서 지금 배드민턴 채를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부터 잡는 것은 그 말벌의 이 여왕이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됩니다. 와, 뱀이 지금 또 싹 기어가고 있습니다. 와, 벌써 뱀 잡아야 되는데 뛰어주겠습니다.
네, 우리 선배님이 산중에 올라오다가 너무 힘들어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또 설통을 인수인계해서 한번 올라가고 있는데 아주 설통이 무겁습니다. 이 완전 땡치리는 저리 가랍니다. 이제 더워서 옷을 한참 내리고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치리가 되어진 모습 우리 구독자분들 보이십니까? 목에 숨이 이만큼 차올랐는데 저기 오른편을 한번 비춰보시면 지난주에 탐방 왔던 그 돌과 암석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곳에 설통을 놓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아, 이거 지게가 작대기가 있어야 되겠네. 아이고야. 아이고, 지게가 작대기 있으면 이렇게 짚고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설통을 놓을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설통을 놓을 수 있는 장소는 이와 같은데 양봉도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와 같이 직벽에다가 실험용으로 설통을 설치하였는데 일단 이번 1차에서 설치를 하고 2차에 약 2통 정도 설통을 더 만들어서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 설통 놓은 자리의 배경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이 앞에가 설통 앞에가 약 한 10에서 15m 정도 직벽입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는 겨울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천천히 흐르고 이런 자연적인 고지, 또 옆에는 이 무슨 나무죠? 생강나무가 예쁘게 피어 있고, 우리 봉이들의 형태는 찾아볼 수는 없지만 이곳에 한 봉이 찾아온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이곳은 기다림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 앞에서 햇빛이 쫙 비치는 정확하게 남서향 쪽으로 놓여져 있으며 자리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주 형곡에서 설통 낳는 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